자, 오늘은 영하 16도라고 합니다. 밖에 엄청 추운데요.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해서 또 따뜻하게 먹을까 해서 준비하는데 두부, 햄, 마늘, 그리고 어저께 먹다 남은 양파, 청양고추, 대파, 당근. 무엇을 할까 하면 두부 짜박이. 일단 두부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햄도 먹기 좋게 썰어줘요. 양파도 송송송 썰어줍니다. 대파도, 청양고추 조금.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두부 하나, 햄 하나, 두부 하나, 햄 하나, 두부 하나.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가운데다가 양파 좀 몇 개 넣고, 그리고 이거는 당면, 좀 굵은 당면 물에다 불려 놓은 거예요. 많이. 많이. 이번에는 짜박이, 두부 짜박이 양념 고추장 한 큰술, 그다음에 고춧가루 한 숟갈로 한 큰술, 그 다음에 진간장 한 스푼, 두 큰술. 이거는 복숭아 효소 한 큰술, 그 다음에 소고기 다시다 한 큰술 정도, 소고기 다시다 한 큰술 정도, 후추 좀 조금, 햄 때문에, 올리고당도 한 큰술 정도만, 마늘, 그리고 들기름 한 큰술 이빠이. 약간 싱거울 수 있으니까 집간장 조금, 반에 반 숟가락 넣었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이렇게.
이 양념에 물을 400 정도만 넣을게요. 400. 짱. 이렇게 하면 완전히 짜박이 양념이 완성됩니다. 자, 이제 짜박이 여기에 불을 켜고 요 양념장 해놓은 거를 여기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부어주고 여기에 아까 했던 대파, 마늘 좀 남은 거 편들고 청양고추 좀 넣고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국물이 짜박짜박할 때까지 떼주면은 두부 짜박이가 완성됩니다. 오, 맛있게 굽네. 맛있어. 술안주로도 딱이겠다. 한번 당면이 익었나? 당면이 익었나 간 좀 볼까요? 오. 오, 맛있어. 아, 맛있어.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되고, 와우, 얼큰해갖고 너무너무 맛있는데 우리 신랑은 이거 맵다고 할 것 같아요. 술안주로도 딱, 밥 반찬, 밥에 올려서 밥 쓱쓱 비벼 먹어도 딱, 가운데 당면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추운 저녁, 추운 날 이 저녁에 뜨끈뜨끈한 두부 짜박이로 오늘은 해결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